이천이십육 년 KF-21 보라매는 차세대 군용 항공기 분야에서 가장 주목받는 전투기 중 하나로 대한민국을 최첨단 방위 기술의 선두에 세운 상징적인 프로젝트입니다. 이 항공기는 사 세대와 오 세대 전투기의 장점을 결합해 스텔스, 속도, 다목적 전투 능력, 생존성을 고루 갖춘 균형 잡힌 기체로 개발되었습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KF-21 보라매의 세부 제원, 성능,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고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이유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KF-21 보라매는 공대공, 공대지 임무를 모두 수행할 수 있도록 첨단 전자 장비와 무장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이는 스텔스 설계가 적용되어 생존성을 극대화했으며 에프 삼십오와 같은 완전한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수준은 아니지만 비용 대비 성능에서 뛰어난 가치를 제공합니다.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기체와 쌍발 엔진 구조는 강력한 추력과 안정성을 제공해 전투 상황에서 탁월한 기동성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년 형 KF-21 보라매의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 중 하나는 추진 시스템입니다. 지에프 사십사 기반 쌍발 엔진이 장착되어 최대 마하 일 점 팔에 도달할 수 있으며 임무 구성에 따라 천 킬로미터 이상의 작전 반경을 확보합니다. 이러한 엔진은 강력한 추력 대비 중량 비율을 제공하여 초음속 비행 유지와 무장 탑재 능력을 동시에 실현합니다. KF-21 위 항전 장비는 한국 항공기술 발전에 큰 도약을 의미합니다. 능동 전자주사식 위상 배열 레이더 에이이에스에이를 탑재해 장거리 다중 표적 동시 추적이 가능하며 전자전 시스템은 적 레이더와 미사일 위협에 대한 방어 능력을 제공합니다. 조종석은 대형 디스플레이, 헬멧 장착 시연 시스템, 첨단 디지털 제어 장치가 결합되어 있어 조종사가 전투 상황에서 높은 상황 인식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무장 운용 능력 또한 KF-21 보라매의 강점입니다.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정밀 유도 폭탄, 대함 미사일 등 다양한 무장을 운용할 수 있으며 한국산 무기뿐 아니라 나토 호환 무기도 장착 가능해 수출 경쟁력이 높습니다. 모듈식 설계로 인해 미래의 신형 무기와 기술도 손쉽게 통합할 수 있습니다. 외형은 스텔스 성능을 고려한 각진 표면과 레이더 흡수 소재가 적용되었으며 대형 연료 탑재 능력으로 장거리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다수의 외부 hardpoint를 갖추고 있어 스텔스보다 화력이 중요한 임무에서는 대량 무장 탑재가 가능합니다. KF-21 보라매는 에프 십육 최신형, 스웨덴 그리펜 이, 그리고 일부 성능 면에서 에프 삼십오와도 경쟁 가능한 기체로 평가됩니다. 완전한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는 아니지만 가격 대비 성능과 현대적 전투 능력 면에서 뛰어난 균형을 제공하여 많은 국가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KF-21은 한국 방산 산업의 자립을 강화하는 핵심 프로젝트입니다. 전체 구성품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국산화되어 외국 의존도를 줄이고 수출 및 운용의 자유도를 높였습니다.
또한 수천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며 한국의 항공우주 산업 위상을 세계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대한민국 공군과 함께 더 발전된 작전 시험 단계에 들어가며 실전 배치에 한 걸음 더 다가설 예정입니다. 초기형은 공중 우세와 지상 공격 임무에 집중하고 향후 전자전, 무인 전투기와의 협업, 스텔스 성능 강화 등으로 업그레이드될 계획입니다. KF-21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다목적 운용 능력입니다. 영공방위, 장거리 요격, 해상 타격 작전 등 다양한 임무 수행이 가능하며 최신 지휘통제 네트워크와의 통합으로 연합 전력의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KF-21은 경제성을 고려해 설계되어 단가가 오 세대 전투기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첨단 성능을 제공합니다. 동남아시아, 중동, 남미 등에서 수출 가능성이 높은 이유입니다. 앞으로 내부 무장창 추가, 차세대 엔진, 강화된 센서, 에이아이 기반 조종 보조 시스템, 유무인 복합 작전 능력 등 다양한 발전 가능성이 계획되어 있어 장기간 경쟁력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비 효율성 또한 뛰어나 모듈화된 설계 덕분에 임무 전환 시간이 짧고 유지비가 적게 듭니다. 첨단 시뮬레이터와 디지털 트윈 기술은 조종사 훈련과 운용 안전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이천이십육 년 KF-21 보라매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닌 한국의 자주 국방 기술력과 국가적 자부심을 상징하는 항공기입니다. 세계적 수준의 전투기로 자리매김할 이 기체는 앞으로 수십 년 동안 한국 공군의 핵심 전력으로 활약할 것이며 동시에 세계 시장에서도 강력한 경쟁자가 될 것입니다. 최신 KF-21 보라매 소식과 방위산업, 미래 기술 리뷰를 계속 보고 싶다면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MA auto reviews 채널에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꾸는 KF-21 보라매와 같은 혁신적인 기술 소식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